뭐 해야 되냐? 나 갱플랭크 상대를 제일 못하는데? 진지하게. 카밀? 그나마 카밀이 나을 것 같은데?
정교함이 없다면 망란일 뿐.
카밀 한 판 합시다. 벌써부터 어지럽네요. 나 갱플랭크를 진짜 이기는 방법을 모르겠는데 난. <gasps> 아, 씨발! <laughs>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이건 아니잖아. 갱플랭크의 신을 뵙습니다. 챌린저 갱플랭크. 아니 만기퇴소님이 왜 여기서 지금 게임을 하고 있어요 이 시간에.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처리할 일이 있는 곳에 내가 스스로 계산된 거다. 어딜 가냐?
까비.
적을 처치.
아, 귤 먹기 전에 발랐어야 되는데 이거는 조금 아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라인이 형성돼 버렸어. 어떡해? 경험치 받아야지 뭐. 그지?
당장 닥친 네 이름이 올라가길 바래.
아, 라인 좀 풀어줍시다 형님. 아니, 그렇게 양악하시면은 제가 뭐가 됩니까?
인내심이 바로 세상의 동력이다.
한 대 딱 리시해주고.
때론 흉터를
가봐야 돼 진짜 제발. 못 잡니? 어, 나이스. 아으, 라칸이 여기서 왜 오냐. 근데 라인은 기분이 좋긴 한데.
거지다. 넌 내가 마지막으로 믿게 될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다리면 언제나 최고의 보상이죠.
나 가야 돼 이거. 나 가야 돼. 나 이제 가야 돼.
효율이 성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라인전이 안 되면 로밍으로. 가능?
제압되었습니다.
보면 그것을 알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예? 야야, 해적왕을 너네 둘이 잡으려면 안 돼. 어, 근데 지린다.
기다리면 언제나 최고의 보상이.
뭐 저렇게 잘하지? 우울하다. 저 사람 실력 보니까 존나 우울해.
그걸로 충분히. 사회엔 규칙이 필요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스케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제발. 나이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하나는 잡았어, 근데. 아, 근데 카이사 억까 이게 안 되네. 어? 예? 근데 갱플랭 가기 전에 그냥 다 죽어버렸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린 그냥 자연재해를 만난 것 뿐이다, 얘들아. 아, 나 카밀로 이렇게까지 진짜 라인전에서 병 느껴본 적이 없는데.
반드시 근절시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는 신인가? 15렙이야, 15렙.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는 bottom을 쭉 밀도록 할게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순진한 척하는 건 엄청.
죽으면 안 되는데. 내가 캐리할게! 챌린저 갱플랭크? 아, 두렵지, 당연히. 캐리 못해요.
모두 제자리가. 이건 그냥 내 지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제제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난타 한번 해보고 지면은 그냥 서른 치면 될 듯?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잡아도 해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
<laughs> 야, 혼자서 씨발 1대4를 해버리네.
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맞냐, 이거? 아, 진짜 너무하시다. 아니, 제발 본계하러 가주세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우리 팀. 아쉬운 거야. 그래도 매너 있었다, 얘들아. 그래, 해봐.
미니언 생성까지 중요했습니다.
이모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후! 나이스, 나이스. 야, 이러면은 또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했어? Bottom이 이겨주는구나!
저들의 의지가 내 의지가 더 강하니까.
와봐, 이 자식아.
이졸댕님, 그곳이 어디든
몰아내기용 점화. 주도권 잡아야 돼서 주도권용 점화 쓰는 거예요.
행동이 결과가 따르는 건 알고 있겠지?
기분 좋아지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지금뿐.
대충 바이킬이니까 텔도 있고.
바느질은 이렇게 하는 거지.
생각은 정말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갓! 바가지 없이 그 피로 계속 나 라이벌 관계를 가질래. 카밀님 어떡해요? 이거 복구 어떻게 하냐?
학살 중입니다.
야, 바이랑 카밀이랑 쌍으로 그냥 <laughs> 개망했네. 아, 어떡해요. 그냥 불러.
드레스가 빙글빙글 돌면 미소를 짓게 돼.
지금부터 2대1 무조건 해줄라니까. 계속 불러. 바이 불러야지 또. 둘이 같이 리스폰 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략적인 결여되어 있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도망가!
사는 게 쉽지는 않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인생의 매력 아니겠어?
CS 좀 태우고 싶은데? 아프지? 봤어? 아! 아! 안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이거를 들어오고 있네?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리야, 좀만 살살 해봐. 이러면 써렌 나오잖아. 나 그 애로 좀만 잘 크면 그냥 바로 써렌 나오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빨리 빨리!
민첩하게. 깨끗하게 다듬어줄게.
이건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잡을 만한데? 야야, 분신을 때리면 어떡하니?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진이 먹었고 무조건 이기지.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카멜이 학살이라고요? 이거는 좀 자칫하면은 카멜이 완개해가지고 너네를 다 죽일 수도 있다는 거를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내가 스스로 움직이고 걷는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해. 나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바이. 근데 쟤는 왜 서렌 안 침? 아이고야, 서렌 나왔네요. 아, 좀만 더 해주지. 아, 이게 뭐야, 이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너무 빨리 끝났잖아. 캐리. 카밀 그냥 찌부시켜버렸네. 미안합니다, 카밀님.